올해 여름 휴가지 만족도 조사에서 부산, 강원, 전남 등 내륙에 밀려 사 위로 내려앉았습니다. 여행 리서치 전문기관 컨슈머 인사이트에 따르면 올해 여름 휴가지 만족도 조사에서는 부산이 처음으로 일 위를 차지했으며 강원과 전남, 제주가 그 뒤를 이었습니다. 부산은 이천이십 년 사 위에서 해마다 한 계단씩 상승해 마침내 정상에 올랐습니다. 여행 자원 다섯 개 항목 모두 삼 위 안에 들었는데 먹거리 항목에서 단연 일 위를 차지했습니다. 교통 편의시설 등 여행 환경 쾌적도 점수가 높았으며 특히 이천삼십 부산 엑스포 유치를 위한 다양한 노력이 반영된 결과로 해석됩니다. 반면 칠 년간 일 위 자리를 굳건히 지켰던 제주의 하락세가 눈에 띕니다. 제주는 지난해 고물가 논란으로 이십삼 점 하락한 데 이어 올해는 삼십사 점이 더 떨어지면서 단번에 삼 계단 추락했습니다. 먹거리와 쉴거리 점수가 낮아졌고 물가 상도의 평가도 전국 최하위를 기록해 고물가 논란 여파가 계속 이어지고 있다는 분석입니다. 컨슈머 인사이트는 이천십육 년부터 매년 구월 이만 오천 명 이상을 대상으로 전국 광역 시도별 연례 여름휴가 여행 만족도 조사를 시행하고 있습니다. 여행자원 매력도 항목 다섯 개와 여행환경 쾌적도 항목 다섯 개를 비교해 점수화했습니다. 지금부터 특별한 소식을 하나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유튜브 구독자분들 한해서 특별한 소식을 하나 준비했는데요. 여러분들을 뉴스와 이슈를 보시면 어떤 생각을 하시면서 보고 계신가요? 아무런 생각 없이 이런 일이 있구나, 이런 이슈가 있구나 하시는 분들이 구십오 퍼센트 이상일 거라고 생각합니다. 제가 여러분들에게 매번 영상마다 항상 드리는 말씀이 있습니다. 뉴스와 이슈만 잘 챙겨보셔도 돈을 벌 수 있는 방법이 분명히 존재한다라고 말씀드리는데요. 그 이유에 대해서 간략하게 설명해드리겠습니다. 여기 사진을 보시면 혹시 여러분들은 어떤 생각이 떠오르시나요? 저는 여기 나와 있는 사진을 보면서 이런 생각을 합니다. 지금은 바이오 관련주들이 주목을 받고 있고 상승을 할 조건이 충분하구나. 이것에 대해서 더 심도 있게 알아보자라는 생각으로 영상들을 시청했습니다. 저는 구독자분들에 한해서 백 퍼센트 무료로 주식으로 수익을 내는 방법을 공유해드리고 있습니다. 제가 일월 말에서 이월 초에 분명히 여러분들에게 바이오 관련주 브리핑을 해드렸는데요. 이 사진과 같이 일월 이십오일 위에 나와있는 번호에 문자로 구독이라고 보내주신 분들에게 바이오 관련주 툴젠 소개해드렸습니다. 그 당시 툴젠은 일 주당 가격이 오만 이천 원대에 형성되어 있었고 삼월 이십일 기준 십일만 원까지 주가가 올랐습니다. 저는 단지 뉴스와 이슈를 토대로 열심히 분석하고 공부하여 위 번호로 문자로 구독이라고 보내주신 분들에게만 이렇게 좋은 소식을 전해드리고 있는데요. 이슈는 매번 변하고 주목받는 것들도 항상 변합니다. 요즘에는 세상이 변화하여 가만히 있으면 안 되는 세상으로 바뀌었습니다. 항상 발빠르게 움직여야 하며 누구보다 먼저 앞서 나가야 하는 세상입니다. 지금 현재까지도 가만히 계신다면 계속 도태되어 있는 삶을 살아가실 확률이 높습니다. 백 퍼센트 무료로 주식으로 수익내기 프로젝트를 진행을 하고 있고 저는 여러분들에게 바라는 것은 딱 한 가지입니다.